오늘은 베이징에 있는 찜질방에 왔습니다. 비싼 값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일회용 속옷이랑 옷을 주고
두리안 냄새.
어, 좋대. 냄새.
이용권에 개 두 마리도 포함이었어요. 시설은 대부분 좋았던 것 같아요. 과일 종류도 엄청 많았고 음료수도 엄청 많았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라이피 썼나 이래.
과일을 엄청 털어왔어요. 무제한이라니 천국이잖아. 눈앞에서 생 두리안을 까주시더라고요. 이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완전 극호. 게임방은 유료였는데 이렇게 동전을 사용합니다. 토깽씨가 숙제할 동안 저는 노래 부르고 있을 거예요. 조작법이 어려워서 한참 헤맸어요. 헤드셋 끼고 부르는 거라 혼자 부르기 좋아요. 위에 층에는 KTV도 있더라고요. 친구랑 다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당구장도 있고 영화관도 있었습니다. 근데 모르는 영화예요. 쉬기 좋은 테이블들도 많았습니다. 바가 있었는데 사람은 없어요. 차도 무한리필이고 종류도 많았어요. 찜질방, 수면실도 있었어요. 귀마개랑 안대도 줘요. 팝콘도 맛도 많고 무한리필이라 차랑 같이 먹었어요. 밀크티도 있었는데 맛은 없었어요. 게임방에서 바보짓도 좀 하고 자동차 게임도 해줬어요. 저녁 먹고 플스 대여해서 플스 자동차 게임도 했어요. 완전 뽕 뽑았던 찜질방.